안녕하세요. 한 주의 시사로 문해력을 높여주는 청소년 시사 문해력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강행 추진하던 양곡관리법 개정안과 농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국회 본회의 처리가 불발되었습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은 28일 여야 합의를 요구하며 두 법안의 본회의 상정을 연기했습니다. 양곡법과 농안법의 핵심은 농산물 가격이 하락하면 정부 재정으로 메워주는 것입니다. 두 법안은 여야 입장차가 확연했습니다. 법안 개정을 주도하던 더불어민주당은 농민 보호를 위한 법안이라고 주장했지만 정부 여당에선 농업의 다양성을 훼손하고 재정 누수를 심화하는 법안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럼 정부 여당의 입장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농가 소득을 높이려는 농정 목표에도 반하고 농업인과 농촌 발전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전형적인 포퓰리즘 법안이라고 혹평을 했고요. 민주당은 농산물 가격 하락에 대비하여 농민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법안이라고 주장하며 21대 국회에서 두 법안이 불발하더라도 6월 개원하는 22대 국회에선 처리를 강행할 방침입니다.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곡법은 쌀 가격을 보장하는 정책입니다. 쌀값이 하락하면 정부가 초과량을 의무적으로 매입해 가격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 법안에 찬성하는 쪽에서는 식량 안보와 농가 소득을 안정을 근거로 최소한의 쌀값을 보장해서 국민의 주식인 쌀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 입장은 남는 쌀을 구매하는데 1조 원이라는 세금을 사용하는 것이 타당하냐라는 주장으로 인구 감소가 진행되면서 쌀은 더 많이 남게 될 것이고 농촌 인구는 고령화에 따른 청년 농업인과 스마트 농업 육성 등 근본적인 대책을 세운 데 세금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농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전에 관한 법률 농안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안법은 특정 품목의 농산물 가격이 기준 이하로 내려가면 정부가 그 차액을 생산자에게 지원하는 가격 보상 제도입니다. 가격 폭락으로 인한 농가의 경영난을 예방하자는 취지지만 특정 품목 쏠림 현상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배추부터 무, 시금치, 고추 등 농가에서 재배하는 농산물은 수백 종인데 그중 특정 품목만 가격을 보장할 경우 농가 입장에선 가격 보장 품목을 재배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결국 선택된 작물은 과잉 생산되고 선택받지 못하는 작물은 농가에게 외면받아 생산량이 급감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